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소개받은 여자, 길에서 번호를 딴 여자, 어쩌다 알게 된 여자 등 정말 잘 되고 싶은 욕구와 충동을 불러일으키는 여자와 카톡만 했다 하면 카톡을 넘어서 숨이 턱턱 막혀버리는 새끼들, 카톡을 잘하기는커녕 여자와 의사소통조차도 어려운 새끼들을 위해서 뜬구름 잡는 두루뭉술한 개소리 안하고 그냥 지금 즉시 이 순간 이 시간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간단한 카톡 팁 하나만 야무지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카톡 잘하는 방법 아닙니다. 여자랑 카톡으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합니다. 잘 들으세요. 그 팁이 뭐냐? 여자한테 카톡이나 답장이 오면 한 문장으로 묶어서 생각하지 말고 머리, 몸통, 꼬리로 나누세요. 몸통을 먼저 물고 그 다음으로 꼬리를 물고 대화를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새우나 생선 처먹을 때의 방법과 순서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최소한 그냥 평범은 해보일 수 있습니다. 대화 정도는 오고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최소한 어지간해선 여러분들처럼 똥은 안 싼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자, 머리를 빨간색으로, 몸통을 파란색으로, 꼬리를 노란색으로 표시할 겁니다. 여자한테 대충 뭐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선톡을 보낸다고 쳐봅시다. 답장으로 나 강남에서 친구랑 밥 먹고 있어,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답장이 왔다고 칠게요. 여성의 답장을 머리, 몸통, 꼬리로 나누면 나, 머리, 강남에서 친구랑, 몸통, 밥 먹고 있어, 꼬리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강남에서 친구랑이 몸통이죠. 먼저 몸통만 물고 대화를 진행한다고 치면 오로지 몸통에 관련된 질문이나 답장을 보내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친구 만날 때는 보통 강남에서 놀아 이런 식으로 강남이라는 키워드를 소재로 대화를 펼칠 수 있겠죠. 또 예를 들어서 답장이 응, 분위기 좋은 술집이 많아서 강남에서 자주 노는 편이야 이런 식으로 답장이 왔다고 칠게요. 응, 머리, 분위기 좋은 술집 많다, 몸통, 강남에서 자주 노는 편이야, 꼬리, 역시나 또 몸통인 분위기 좋은 술집이 많다를 잡고 대화를 진행한다면 예를 들어서 주량이 얼마나 되는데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주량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 너 최애 안주가 뭐야 이런 식으로 상대방 음식 취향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 시간 괜찮을 때 나랑도 간단하게 한잔하자, 강남역 쪽에 국가 기밀급 분위기 맛집 바 알고 있어, 분위기 좋은 술집을 좋아한다는 상대의 정보를 애프터의 메리트로 활용을 해서 애프터를 던져볼 수도 있고, 모두 몸통에서 파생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앞전에 뭐라고 했죠? 몸통을 물고 꼬리를 물라고 했습니다. 꼬리는 물 수도 있고 안 물 수도 있어요. 그럼 꼬리를 언제 왜 물어야 하는 거냐? 자, 아까처럼 나 강남에서 친구랑 밥 먹고 있어, 여기서 몸통을 물고 친구 만날 때는 보통 강남에서 놀아? 라고 아까처럼 똑같이 던졌을 때 답장이 응 크크 이런 식으로만 와 오나라에 털린 관우 마냥 대가리만 온 경우죠. 이때 아까 안 먹고 애껴놨던 꼬리를 물고 오는 겁니다. 꼬리가 뭐였죠? 밥 먹고 있어. 밥은 뭐 먹고 있어? 나 아직 저녁 안 먹었는데 메뉴 너랑 같은 걸로 먹게. 자, 그러면은 복습해봅시다. 실제 모태솔루션 수강생분께서 인스타를 따고 연락이 바로 끊긴 겁니다. 연락처를 딸 당시에 임팩트를 주지 못해서 극초반에 끝날 수 있는 경우는 많지만 이 여성분의 경우에는 분명히 답장 속도, 반응이 나쁘지가 않았어요. 그럼 메시지 소통 문제로 여기서 끊겼을 확률이 높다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좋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를 한 문장으로 싸잡아서 보게 되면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답장을 던져야 할지 고민하게 되고 마땅히 떠오르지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강생분께서 상대방의 답장 내용과는 관계없는 전혀 다른 소재의 질문을 던진 거겠죠. 이러면 대화 소재가 금방 고갈이 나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머리, 몸통, 꼬리를 나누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던질 만한 질문이나 대화 소재가 그리 많지가 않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걸 잡고 이어나가야 하는 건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머리, 몸통, 꼬리를 나누면 안녕하세요, 머리, 좋게 생각해 주셔서 몸통, 감사합니다, 꼬리, 머리, 꼬리 싹둑싹둑 자르고 몸통만 물고 대화를 진행한다고 하면 좋게 생각해 주셔서 가 몸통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몸통에 대한 대답을 하자면 생각이 좋게 들 수밖에 없었어요. 제 취향이 워낙 확고한 편인데 제 취향에 되게 많이 가까우셨거든요. 혹시 민지 씨는 어떤 취향의 남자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몸통을 덥석 물고 어느 정도 진정성을 어필한 다음에 이상형과 취향 관련 대화로 넘어갈 수 있겠죠. 자, 그 아래 메시지. 아니요, 머리, 약속이 있어서 간 거고 몸통, 경기도에 살아요, 꼬리. 몸통을 물고 대화를 진행한다면 아까처럼 보통 약속 있을 때는 강남 자주 가시는 편인가요? 라고 질문을 던져서 평범하게 이어나갈 수 있겠죠. 물론 이게 베스트 대답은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매 답장마다 머리를 싸매시는 분들, 뭐라고 보내야 할지 전전긍긍하고 끙끙 앓는 소리 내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도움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자 입장에서 딱히 크게 재미가 있거나 센스가 있다고 느껴지긴 어렵겠지만 평범하고 무난한 평타는 치는 대화나 답장은 가능한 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카톡을 보내는 족족 뭐하고 있어? 그냥 있어. 밥 뭐 먹었어? 족밥. 강남 자주가? 아니. 이딴 식으로 대가리만 쳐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어떻게 진행하고 헤쳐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팁은 이 영상의 좋아요가 백 개 이상, 댓글에 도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이 열 개 이상 달리면 정확히 삼 일 후에 이 문제와 관련된 팁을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